실무수행평가입니다. 바오바오 회사입니다. 인형 또는 장난감, 도소매업을 운영하는 개인기업이라고 하네요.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해가지고 수행과제를 완성하시고 평가 물음에 답해주세요. 실무수행 첫 번째입니다. 기초정보관리 이해 어디 가시면 되겠죠? 네, 거래처 등록 메뉴 가시면 되겠고요. 네, 사업자 등록증의 변경 내용을 확인해가지고 사업장 주소, 사업장 주소 틀렸나봐요. 네, 메일 주소를 수정해 달라고 합니다. 메일 주소도 고쳐주시면 되겠죠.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전기분 재무상태표 메뉴 가시면 되겠고요. 네, 입력이 누락되거나 오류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해 달라고 합니다. 육 기 거 네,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손충당금, 받을 어음의 대손충당금이죠. 네, 백십일 번 해가지고 네, 요거 금액 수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감가상각 누계액 해가지고 추가해 주시면 되겠죠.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이니까 이백십이 번 다음 번호인 이백십삼 번 감가상각 누계액을 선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실무수행 두 번째입니다. 거래자료 입력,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주세요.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 비용을 네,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지급했대요. 돈을 옛날에 빌렸었나봐요. 그거에 대한 이자를 지급했다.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오십팔만 사천사백 원이 빠져나갈 것이고요. 네, 비용의 발생은 왼쪽 측면에 이자 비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통장에다가 거래처 코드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주세요. 업무용 승용차의 엔진 오일을 교체했다고 합니다. 대금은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하였다.
옛날에 차량을 취득했네요. 취득 이후의 지출이죠. 취득 이후의 지출로서 엔진 오일을 교체를 했는데, 아, 이게 자본적 지출인지 수익적 지출인지 판단이 잘 안 서는데 여기 보시면 차량 유지비라는 단어를 쓰라고 하네요. 이거 수익적 지출이네요. 그쵸? 네, 비용의 발생은 왼쪽 측면에 차량 유지비 해가지고 삼만 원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 대변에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대요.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죠. 미지급금은 어디한테 갚아야 될 돈? 성보카정비, 카센터한테 갚아야 될 돈이 되겠죠. 세 번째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삼월 십오일자 거래를 일단 확인해 달라고 합니다. 삼월 십오일자 가가지고 코딩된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가지급금으로 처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십오만 원. 그거에 대해서 출장 사원이 출장 잘 다녀왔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정산하는 문제가 되겠죠. 네, 가지급금이 사라집니다. 이십오만 원 사라지고요. 얼마를 썼어요? 이십구만 오천 원 썼네요. 비용의 발생은 왼쪽 차변에 여비교통비, 출장에 대한 지출 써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차액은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현금이 빠져나갑니다. 사만 오천 원이 빠져나가게 되겠네요. 그리고 가지급금에 대해서 거래처 코드 걸려 있었죠. 네, 당연히 입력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분기를 코딩해 주세요. 현진어트의 상품 외상 매출 대금 중 외상으로 판매한 금액 외상 매출금 중 어음으로 수취했대요. 그러면은 입으로 한 거 사라지죠. 외상 매출금이 사라지고요. 각서를 받았습니다. 받을 어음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 오백만 원 써주시면 되겠고요. 현진아트한테 받았죠. 채권이니까 둘 다 채권이죠. 그러니까 거래처 코드 당연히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수행과제 이 번입니다. 자금 관련 정보를 입력하라고 합니다. 이 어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에프 삼 번 눌러가지고 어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입력해 주시면 받을 어음 현황에 반영이 될 것이죠.
오 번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주세요. 상품을 외상으로 판매를 했대요. 상품을 외상으로 판매했다. 상품 매출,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이네요. 팔십만 원 써주시면 되겠고, 외상으로 판매를 했네요. 외상 매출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주된 영업활동 맞죠? 팔십만 원이 되겠고, 채권이잖아요. 누구한테 받아야 될 돈? 장난감 나라한테 받아야 될 돈이 되겠죠. 육 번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주세요. 주식회사 소윤문구의 상품 외상 매입 대금 중 상품을 외상으로 구입했었나봐요. 외상 매입금이 있었는데 갚아야 될 돈이죠. 외상 매입금이 있었는데 이거를 갚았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쵸? 부채의 감소는 왼쪽 차변 빚이 줄어들었습니다. 외상 매입금 써주시면 되겠고, 보통예금 계좌에서 인출해 갔대요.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 쓰시면 되겠네요. 채무에 대해서 거래처 코드 소윤문구 입력해 주셔야 되겠고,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코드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칠 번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주세요. 신제품 판매 촉진을 위해서 광고 전단지를 제작을 했대요. 광고를 위한 지출이 되겠죠. 광고 선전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카드로 결제했다. 카드로 결제해서 미지급금이 아니라 상품 구매한 게 아니잖아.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셔야 되겠죠. 사십구만 원. 미지급금은 채무에 해당이 되고 누구한테 갚아야 될 돈? 카드사한테 갚아야 될 돈이죠. 네, 신한카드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팔 번 문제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주세요. 주식회사 인선펜션과 상품 매출 계약을 체결했대요. 여기까지 분개 처리할 필요 있어요? 계약만 했을 뿐 금액의 변동이 생기지 않았어요. 회계상 거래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여기서부터 회계상 거래가 발생했네. 계약금을 농협은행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 받았다. 계약금을 받았다. 선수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선수금 얼마? 백육십만 원이 될 것이고, 보통예금 통장에 얼마가 들어왔어요? 백육십만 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통장에다가 거래처 코드 입력해 주셔야 되겠고, 선수금 채무죠. 채무에다가 거래처 코드 인선패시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네요.
실무수행 세 번째입니다. 전표 수정하라고 합니다. 거래처를 수정해 주세요. 분개를 수정해 주세요. 코딩된 게 있을 거예요. 십일월 십일자에 가시면 코딩된 게 있는데 이게 잘못되었다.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고쳐달라. 매출 거래처 담당자와 식사를 했대요. 거래처를 위해서 쓴 거네. 접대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고, 미지급금, 주된 영업 활동이 아니니까 미지급금. 어, 맞는데 맞는데 뭐가 틀렸어요? 카드사한테 갚아야 될 돈인데 삼성카드죠? 그렇죠? 국민카드 아닙니다. 네, 거래처 코드만 바꿔주시면 되겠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네, 거래 내역을 확인한 후 추가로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이건 수정 문제 아닙니다. 수정이라고 써있는데 추가로 입력해 달래요. 그러니까 분개 코딩해 달래요. 되세요? 네, 비용으로 처리해 달라고 합니다. 배달용 화물차의 보험료, 보험에 대한 지출이네. 보험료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보통 예금 통장에서 이체를 했다. 요게 누락이 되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추가로 입력해 달라 라는 것이 되겠죠. 네, 통장에다가 거래처 코드 신협은행 해가지고 입력해 주셔야 되겠네요. 실무수행 네 번째입니다. 결산입니다. 수동결산, 자동결산 메뉴를 이용해서 결산을 완료해 주세요. 자료설명 일 번 단기 대여금에 대해서. 대여금 뭐지? 대여금 돈을 빌려줬다. 돈을 빌려줬으니까 이자도 받아야 되겠죠. 요거 이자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요. 단기 기간 경과 미수이자 오십만 원을 잡아달래요. 아직 못 받았지만 올해 발생한 것이니까 이자 잡아달래요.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에 이자 수익 해가지고 잡아주시면 되겠고, 수익, 수익 아직 못 받았으니까 미수수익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이거 수동으로 할 수밖에 없겠네요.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삼 번 왼쪽 차변, 사 번 오른쪽 대변 해가지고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 번입니다. 기말 상품 재고액은 이천칠백만 원이다. 이거는 자동으로 할 수가 있겠죠. 결산자료 입력 메뉴 가가지고 엔터 엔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마감을 할 것이요. 기말 상품 재고액에다가 이천칠백만 원 입력해 주시고 전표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네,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코딩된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죠. 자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행과제 이 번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자 기준으로 손익계산서 먼저 마감하시고 재무상태표 순서대로 마감해 달라고 합니다. 당연히 손익계산서 메뉴에서 손익대체 분개를 당연히 해 주셔야 되겠죠. 평가문제 십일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등록 메뉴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울릉아트의 거래처 등록사항으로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합니다. 울릉아트의 대표자명 맞고요. 그 다음에 메일 주소가 틀렸죠. 네, 정답은 이 번이 될 것이네요. 업태 도소매업 맞고요. 네, 주소 잘 맞습니다. 평가문제 십이 번 문제입니다. 계정별 원장 조회해 주시면 되겠네요. 상반기 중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 중 가지급금이 감소된 거래처의 코드 번호를 물어봤습니다. 코드 번호 물어봤습니다. 네, 수행과제 십삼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 조회하라고 합니다. 십이월 말일자로 거래처별로 백팔 번 외상 매출금의 잔액으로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합니다. 네, 삼 번이 틀렸습니다. 평가문제 십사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을 조회해 주시면 되겠고 십이월 말일자 선수금의 잔액 가장 많은 거래처 코드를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평가문제 십오 번 문제입니다. 거래처 원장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십이월 말일자 미지급금의 잔액으로 옳은 거 고르라고 합니다. 네, 정답은 사 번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십육 번 문제입니다. 받을 어음 현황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만기일이 올해 도래하는 단기 받을 어음의 보유 합계 금액을 계산해 달라고 합니다. 정답은 팔백만 원이 될 것이죠. 평가문제 십칠 번 문제입니다. 예적금 현황 조회해 주시면 되겠네요. 은행별로 잔액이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십팔 번 문제입니다. 현금 출납장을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삼월 말일자 현금의 잔액은 삼천오백삼십오만 이천육백사십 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십구 번 문제입니다. 일계표 월계표를 조회해 달라고 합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상품 매출의 금액은 삼천칠백일만 사천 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이십 번 문제입니다. 일계표, 월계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이자 비용의 금액을 계산해달라고 합니다. 네, 구십육만 사백 원이 될 것이고요. 평가문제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당기의 상품 매출 원가의 금액은 네, 계산해 주실 수 있겠고요. 평가문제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당기에 발생한 판매비와 관리비 단어별로 금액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사 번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당기에 발생한 보험료의 금액은 얼마인가? 천백사십만 육천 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당기에 발생한 이자 수익의 금액은 전기에 비해서 얼마가 증가하였느냐?
오백사십오만 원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일월 말일자로 유형자산의 금액은 얼마가 될 것인가? 네, 요 금액이 될 것이죠. 네, 평가문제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일월 말일자 받을 어음의 장부금액을 계산해달라고 했습니다. 네, 받을 어음에서 대손충당금 빼주시면 그게 장부금액이죠. 그쵸? 요 금액이 될 것입니다. 평가문제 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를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사월 말일자 미지급금의 잔액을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이십일만 오천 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해달라고 하고요. 칠월 말일자로 외상매입금 잔액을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구천육백칠십오만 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조회하라고 하고요. 십이월 말일자입니다. 미수수익의 잔액은 얼마인가? 오십만 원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삼십 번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들어가셔가지고 십이월 말일자 자본금의 잔액은 일 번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회계정보 분석입니다. 삼십일 번 문제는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전기의 매출총이익, 마진, 전기의 매출액 찾아주신 다음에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될 것이네요. 평가문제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손익계산서 조회해달라고 합니다. 네, 전기의 영업이익, 전기의 매출액 찾아주신 다음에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일 번 이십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